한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구름에 가려 달빛은 점점 사라지고 멀어져 가는 그대 뒷모습만 남아 스쳐가는 추억에 한참 멍한 눈으로 보다 떨어지는 눈물에 가슴이 아려오네요. 싸늘한 찬바람이 불어와 내 맘을 모두 가져가나요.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만드는 그대가 너무나 미워. 겨울도 흘러 흘러간 내 맘이 그대 가는 길에 갈까요? 아직은 맞을 수가 없네요. 당신은 내 사랑이니까. 발빛 그늘에 가려 끝내 가슴 시려 가라앉듯 떨어지는 눈물에 한없이 아려오네요. 싸늘한 찬바람이 불어와 내 맘을 모두 가져가나요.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만드는 그대가 너무나 미워. 겨울도 흘러 흘러간 내 맘이 그대 가는 길에 갈까요? 아직은 맞을 수가 없네요. 당신은 내 사랑이니까. 바람에 스친 인연인가요? 아픔만 남겨놓고 가나요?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만드는 그대가 너무나 미워. 겨울도 흘러 흘러간 내 맘이 그대 가는 길에 갈까요? 아직은 맞을 수가 없네요. 당신은 내 내 사랑이니까. 당신은 내 사랑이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은 저 한담희의 달빛 연가 띄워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에서 인사드렸던 가수 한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제가 차를 잘못 대가지고 여기 한 <laughs> 20분 걸어왔거든요. 걸어오다 보니까 저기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떻게 가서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진짜? 저기 맛있는 거 되게 많고 뭐 체험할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다시 차로 가는 길에 다시 <laughs> 구경하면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직 안 가보셨다면 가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즐기시고 체험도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쪼록 지금 이 시간은 저랑 여러분들과 좀 재밌게 즐기는 시간인데 두 번째 곡을 오라버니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곡이죠? 다행히 여기 오라버니들께서 많이 계셔가지고 네, 선곡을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곡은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오라버니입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박수 치실게요. 박수! 박수! 날 사랑하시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벌벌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자, 오라버니 어깨에 한번 가볼게요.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아, 좋습니다. 이제 좀 템포를 높여볼까 싶은데, 아, 더 예뻐요. 우리 살다 보니까 황진이한테 예쁘다는 소리를 다 듣네. 감사합니다. 훨씬 더 예쁘시고요. 안 나오실까봐 서운할 뻔했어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지만 완성이 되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당돌한 여자라는 곡인데요. 당돌한 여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추임새를 넣어주셔야지만 이 곡이 완성되는 거 아시죠? 해야지. 아이고, 소금 장수까지 왔어. 이거 웬일이야. 좋아요. 끼가 다분하신 분들 모여 좋습니다. 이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1, 2, 3, 4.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맞죠? 이분 네 분 목소리밖에 안 들려요. 네, 여러분 하셨죠?
아이, 뭐 하는 거요?
아, 화내지 말고, 화내지 마세요. 화내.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시켜봐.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1, 2, 3, 4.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맞죠? 좋아요. 효과가 있네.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자, 이제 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겠습니다. 당돌한 여자입니다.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박수! 자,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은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나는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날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말해요. 그대 여자 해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2절은 같이 불러볼게요. 자, 집으로 들어가는 길가요? 준비하시고 1, 2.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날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이야이야이야이 말해요. 그대 여자 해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laughs> 아, 좀 쉬세요. 땀 너무 많이 흘리셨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아유, 얼마나 더운데 저 옷도 얼마나 더울까. 네. 아, 가세요. <laughs> 이제 얼른 가서 물 한 잔 드시고. 자, 이번에는 제가 트로트 메들리를 불러볼까 싶어요. 제가 이제 좀 내려가서 한 바퀴 싹 돌아볼 건데, 올라온다고요? <laughs> 제가 내려갈게요. 그러면 그때 찍으시면 되지. 아, 그래요. 그래요. 좋습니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그냥 이렇게 쳐다보신다면 저는 소심해서 집에 가서 네, 울면서 네, <laughs> 잠을 못 이룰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내려가서 가까이 가면 같이 노래도 불러주시고 그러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트로트 메들리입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laughs> 반응이 이렇게 없는 곳은 제가 한 7년 가수 생활 하면서 처음이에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네, 준비되셨나요? 너무 좋다. <laughs> 깜짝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트로트 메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자! 하! 어부바부리 꾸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부리 꾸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혼 5살 애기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만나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서 살 순 없대요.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애쓰고 해요. 잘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가끔씩 애교 쓰던 닭살 말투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세요. 어부바부리 꾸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부리 꾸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자, 무조건 가보도록 할게요. 후! 감사합니다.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짜짜짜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어디 봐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짜 짜짜라짜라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제가 땀이 많아서. 아, 그래요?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짜짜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아이고 더워라. 마지막 곡으로는 자기야입니다. 다 같이 불러볼게요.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앵콜! 잘한다! 앵콜! 앵콜!
아, 감사합니다. 앵콜이 나와줬어요. 네. 아유, 저 가까이서 가니까 또 막 땀 나가지고 난리 났죠? <laughs> 예쁘게 웨이브 말고 왔는데 여름엔 어쩔 수가 없어. 땀 흘리니까 머리가 다 펴졌어요. 속상해라. 어쨌든 여러분들 명절입니다. 이제 추석 시작하는 날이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셔야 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네, 가족분들과 따뜻한 명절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담이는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우연히 선배님의 우연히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MR 조금만 높여주세요. 나이트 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한 눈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랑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마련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자, 즐거우신 분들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밤 우연히 같이 불러볼게요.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야, 야, 아유, 야.
감사합니다.
박수가 아무도 없죠. 그래.